안녕하세요. 사연을 시작하기에 앞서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 감사합니다. 사연 시작해 볼게요. 결혼한 지 벌써 8년이 되었었죠. 아니, 정확히는 결혼 생활을 한 지 3년이었고 홀로 지낸 지 5년이 되었다고 해야 맞겠네요. 지금도 그때를 생각하면 가슴이 먹먹해져요. 처음 남편을 만났을 때부터 참 좋은 사람이라는 걸 알 수 있었어요. 소개팅 자리에서도 저를 먼저 챙겨주고 집까지 안전하게 데려다 주면서 조심스럽게 인사를 건네던 그 따뜻한 모습이 아직도 생생해요. 연애할 때도 항상 저를 우선으로 생각해 주었죠. 제가 힘들어하거나 아플 때면 밤새 곁에 있어주기도 하고 작은 일에도 세심하게 신경 써주었어요. 결혼 준비를 할 때도 마찬가지였어요. 신혼집 준비부터 결혼식 준비까지 모든 걸 함께 해주었죠. 시어머니와 처음 만났을 때도 남편이 먼저 저를 소개하며 따뜻하게 말해주는 모습에서 정말 든든함을 느꼈어요. 시어머니도 처음부터 저를 따뜻하게 대해주셨어요. 제 손을 꼭 잡아주시며 반갑게 맞아주시던 그 온기가 아직도 기억나요. 신혼생활은 정말 행복했어요. 남편은 집안일도 함께 해주고 제가 직장에서 힘든 일이 있으면 밤늦게까지 들어주었죠. 주말마다 함께 산책하고 맛있는 음식도 만들어 먹고 미래에 대한 꿈도 나누었어요. 아이가 생기면 어떤 부모가 되고 싶은지 이야기하며 웃던 남편의 모습이 떠올라요. 결혼 2년 차에 임신 소식을 들었을 때 남편의 반응은 정말 잊을 수 없어요. 산부인과에서 나오자마자 저를 꼭 안아주며 계속 고마워하더라고요. 그리고 집에 가서는 시어머니께 기쁜 소식을 전했죠. 남편의 목소리에서 얼마나 기뻐하는지 알 수 있었어요. 임신 기간 내내 남편이 배려는 정말 극진했어요. 입덧이 심해서 고생할 때도 새벽에 일어나서 제가 먹을 수 있는 음식을 만들어주고 병원 검진 때마다 빠지지 않고 함께 따라와 주었죠. 배가 불러올 때는 제 신발끈도 메어주고 무거운 건 절대 들지 못하게 했어요. 태교를 위해 함께 음악도 듣고 책도 읽어주었죠. 출산 당일 진통이 시작되자 남편은 저보다 더 긴장하는 것 같았어요. 분만실 앞에서 계속 왔다 갔다 하며 걱정하더라고요. 그리고 아이가 태어나자마자 분만실로 달려와서는 저를 보며 눈물을 흘리더라고요. 갓 태어난 딸보다 아픈 저를 더 걱정해주는 남편이 있어서 정말 행복했죠. 산후조리원에서도 매일 퇴근 후 달려와서 저와 아이를 돌봐주었어요. 제가 푹 쉴 수 있도록 배려해주는 모습이 고마웠어요. 시어머니도 정말 좋은 분이었어요. 출산 후 병원에 오셔서 제 손을 꼭 잡아주시며 수고했다고 말씀해 주시더라고요. 그리고 자주 오면 부담스러울 것 같다고 하시며 저를 배려해 주셨어요. 혼자 사시면서도 경제적으로 저희에게 부담 주지 않으려고 아직도 일을 하고 계셨죠.
그렇게 딸과 함께하는 행복한 시간들이 흘러갔어요. 딸이 걸음마를 시작할 때, 첫 말을 할 때 남편의 기쁨은 정말 대단했어요. 퇴근하자마자 딸에게 달려가서 안아주는 모습을 보면서 정말 좋은 아버지가 될 거라고 생각했죠. 주말마다 세 가족이 함께 놀이터에 가서 놀고 가족 여행도 자주 다녔어요. 딸이 좋아하는 걸 보면서 흐뭇해하던 남편의 모습들이 지금도 생생해요. 시어머니도 가끔 손녀딸을 위해 예쁜 옷이나 장난감을 택배로 보내주시곤 했어요. 그럴 때마다 남편은 기뻐하며 시어머니께 감사 인사를 드렸죠. 그런데 딸이 3살이 되던 해 그 모든 평범한 일상이 한순간에 무너져 버렸어요. 그날도 남편은 평소처럼 따뜻한 인사를 남기며 출근했어요. 저는 늘 그랬듯 조심히 다녀오라고 답했죠. 그게 마지막 대화가 될 줄은 꿈에도 몰랐어요. 오후 늦게 병원에서 전화가 왔어요. 교통사고로 남편이 중상을 입었다는 소식이었죠. 딸을 안고 급히 병원으로 달려갔지만 남편은 이미 의식을 잃은 상태였어요. 중환자실 앞에서 기다리면서 간절히 기도했어요. 시어머니도 급히 오셨어요. 우리 둘 다 말도 제대로 못하고 그저 눈물만 흘렸죠. 의사 선생님은 최선을 다하겠다고 말씀하셨지만 그 표정에서 좋지 않은 예감이 들었어요. 이틀 동안 의식을 잃고 있던 남편은 결국 우리 곁을 떠났어요. 그때 정말 하늘이 무너지는 것 같았어요. 어떻게 이럴 수 있을까? 왜 하필 우리 남편이어야 했을까? 3살밖에 안 된 딸과 저를 두고 먼저 떠나다니. 하늘도 참 무심하다는 생각밖에 들지 않았어요. 시어머니와 저는 장례를 치르는 내내 울기만 했어요. 하나뿐인 아들을 먼저 보내신 시어머니의 심정은 또 어떠셨을까요? 장례를 치르고 난 후 일상으로 돌아가는 게 정말 어려웠어요. 뭘 해도 남편 생각이 떠나지 않았거든요. 집안 곳곳에 남편이 흔적이 남아있어서 더 힘들었죠. 그가 자주 앉던 소파, 함께 찍은 사진들, 그의 옷가지들. 모든 게 저를 더 슬프게 만들었어요. 결국 저는 딸과 함께 친정으로 들어가기로 결정했어요. 그 집에서 더 이상 살 수 없을 것 같았거든요. 친정 부모님도 저와 딸을 따뜻하게 받아주셨어요. 그렇게 새로운 환경에서 하루하루를 버텨나가고 있었죠. 그런데 한 달 후 시어머니로부터 전화가 왔어요. 통장을 확인해 보라고 하시더라고요. 확인해 보니 100만 원이 입금되어 있었어요. 깜짝 놀라서 다시 전화를 드렸죠. 시어머니는 그냥 받으라고 하시며 아이 키우는데 돈이 많이 든다고 말씀하셨어요. 저는 안 된다고 말씀드리며 그 돈을 다시 돌려드렸어요. 하지만 다음 달에도 똑같이 100만 원이 입금되었어요. 그 다음 달에도, 그 다음 달에도.
시어머니는 매달 꼬박꼬박 그 날짜에 어김없이 돈을 보내셨어요. 처음에는 계속 돌려드리려고 했어요. 전화를 드려서 정말 이러지 말라고 말씀드렸죠. 하지만 시어머니는 그냥 받으라고 하시며 손녀 키우는데 쓰라고 하셨어요. 받아주지 않으셨어요. 그렇게 1년, 2년, 3년이 지나갔어요. 매달 100만 원씩이면 1년에 1200만 원이에요. 시어머니가 혼자 벌어서 생활하시는데 그 돈이 어디서 나오는 건지 걱정이 되었어요. 분명 본인 생활비를 줄여가면서 보내주시는 거겠죠. 딸이 커가면서 여러 가지 비용이 들어가는 것도 사실이었지만 저는 그 돈을 딸을 위해 한 푼도 쓰지 않았어요. 모두 따로 저축을 해두었죠. 언젠가 딸이 클 때 필요할 거라는 생각에서였어요. 또한 시어머니가 이렇게 보내주시는 마음을 함부로 쓸 수는 없다는 생각도 들었거든요. 하지만 그럴 때마다 마음이 편하지 않았어요. 시어머니도 혼자 사시는데 이렇게 계속 보내주시는 게 맞나 싶었죠. 매달 받을 때마다 미안함과 고마움이 동시에 밀려왔어요. 그렇게 5년이 지난 어느 날 저는 시어머니께 전화를 드렸어요. 하지만 전화를 받지 않으셔서 문자를 보냈어요. 정말 감사하지만 이제 그만 보내달라고 저도 일을 하고 있고 어머님도 힘드실 텐데 이러시면 안 된다고 말씀드렸어요. 그렇게 문자를 보내고 하루 종일 답장을 기다렸어요. 혹시 시어머니가 서운해하시지는 않을까, 너무 직설적으로 말한 건 아닐까 하는 걱정도 되었죠. 저녁이 다 되어서야 시어머니로부터 답장이 왔어요. 아가야, 그 돈은 꼭 받아다오. 내 아들이 뭐가 그리 급했는지 너와 눈에 넣어도 안 아플 찌새끼를 두고 먼저 떠났구나. 살아생전 항상 우리 며느리 때문에 행복하다고 했었어. 늘 고맙고 미안하구나. 귀한 집 딸 자식을 과부로 만들어 놓았으니 내가 널 볼 면목이 없구나. 그 돈은 내 아들이 못다한 책임이라고 생각하고 받아다오. 그 문자를 읽고 저는 한참 동안 울었어요. 정말 펑펑 울었어요. 시어머니가 그런 마음을 가지고 계셨을 줄은 정말 몰랐거든요. 저는 단순히 시어머니가 저희를 도와주시려는 마음에서 돈을 보내주시는 거라고만 생각했는데 그게 아니었어요. 시어머니는 아들을 먼저 보내고 며느리를 과부로 만들어 놓았다는 미안함, 그리고 손녀딸을 아버지 없이 키우게 만들었다는 죄책감을 가지고 계셨던 거예요. 본인도 하나뿐인 아들을 먼저 보내고 얼마나 힘드실 텐데 그런 마음까지 가지고 계셨다니. 그 돈은 단순한 도움이 아니라 돌아가신 아들을 대신해서 가족을 책임지려는 마음이었던 거죠. 그 문자를 받고 나서 며칠 동안 계속 생각했어요. 남편이 떠나고 나서 저는 제 슬픔에만 빠져 있었던 것 같아요. 딸을 키우는 것도 힘들고 혼자 살아가는 것도 버거워서 시어머니에게 신경 쓸 여유가 없었죠.
가끔 안부 전화 정도만 드리는 정도였어요. 하지만 시어머니도 저만큼 아니, 어쩌면 저보다 더 힘드셨을 수도 있겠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자식이 부모보다 먼저 떠나는 게 얼마나 힘든 일인지, 그리고 그 자식의 아내와 딸을 혼자 남겨두고 떠났다는 것에 대한 책임감이 얼마나 무거웠을지 이제야 이해할 수 있었어요. 그래서 그 주 주말, 저는 딸을 데리고 시어머니 댁에 찾아갔어요. 오랜만에 뵈니까 시어머니가 많이 늙으신 것 같았어요. 머리에 흰머리도 많이 생기시고 얼굴도 많이 수척해지셨어요. 아마 아들을 먼저 보내고 혼자 지내시느라 많이 힘드셨을 거예요. 그동안 찾아뵙지 못해서 죄송하다고 말씀드렸어요. 시어머니는 제가 혼자 아이 키우느라 얼마나 힘들었겠냐며 오히려 저를 걱정해 주셨어요. 함께 밥을 먹으면서 이런저런 이야기를 나누었어요. 딸도 할머니를 무척 좋아했어요. 그동안 만나지 못했는데도 할머니 품에 안겨서 제잘제잘 이야기하는 모습을 보니까 가족의 소중함을 다시 한번 느꼈어요. 제가 정말 철이 없었다고 저만 힘들다고 생각했는데 어머님이 더 힘드셨을 텐데 그 마음을 헤아리지 못했다고 말씀드렸어요. 시어머니는 제가 젊은데 이런 일을 당했으니 얼마나 힘들겠냐며 이해해 주셨어요. 시어머니는 그냥 저를 꼭 안아주시더라고요. 서로 얼마나 울었는지 몰라요. 그동안 각자 혼자 끌어안고 있었던 슬픔과 그리움, 그리고 미안함을 나누면서 울었어요. 딸도 엄마와 할머니가 우는 걸 보고 같이 울더라고요. 그날 이후로 저는 시어머니와 자주 만나기 시작했어요. 한 달에 한 번은 딸과 함께 시어머니 댁에 놀러 갔어요. 시어머니와 함께 시간을 보내면서 남편에 대한 이야기도 많이 나누었어요. 시어머니는 남편이 어릴 때부터 어떤 아이였는지, 저와 만나기 전에는 어떻게 살았는지 들려주셨어요. 그리고 저와 결혼하고 나서 얼마나 행복해했는지도 말씀해 주셨어요. 남편이 시어머니께 항상 제 자랑을 했다는 이야기를 들으면서 따뜻한 추억들이 되살아났어요. 슬픔만 있던 기억들이 조금씩 아름다운 추억으로 바뀌어가는 것 같았어요. 그동안 저는 제 슬픔에만 빠져 있었던 것 같아요. 시어머니도 제 가족인데 너무 소홀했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남편이 떠나고 나서 저는 친정 가족들에게만 의지하고 있었는데 시어머니는 혼자 모든 걸 견디고 계셨던 거죠. 시어머니께 자주 찾아뵙겠다고 말씀드렸어요. 시어머니는 제가 혼자 아이 키우느라 바쁜데 무슨 소리냐며 배려해 주셨어요. 하지만 이제는 제가 시어머니를 더 챙겨드려야겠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남편이 생전에 효도하지 못한 부분도 있을 테고 무엇보다 시어머니도 제 가족이니까요.
지금은 일주일에 한 번 정도는 시어머니와 통화하고 한 달에 한두 번은 만나 뵙고 있어요. 딸도 할머니와 보내는 시간을 정말 좋아해요. 할머니가 해주시는 음식도 좋아하고 할머니가 들려주시는 옛날 이야기도 재미있어 해요. 시어머니는 아직도 매달 100만 원을 보내주세요. 이제는 그 돈을 받는 것에 대해 미안함보다는 고마움을 더 많이 느껴요. 그 돈이 단순한 도움이 아니라 돌아가신 아들을 대신한 사랑이라는 걸 알게 되었거든요. 하지만 여전히 딸을 위해 그 돈은 한 푼도 쓰지 않고 모두 저축하고 있어요. 딸이 클 때까지 모아두었다가 정말 필요할 때 쓰려고 해요. 그리고 저도 이제는 시어머니를 위해 뭔가 해드리고 싶은 마음이 커졌어요. 가끔 시어머니가 좋아하실 만한 음식을 해서 갖다 드리기도 하고 건강에 좋은 건강식품도 사드리고 있어요. 딸과 함께 시어머니 생신 때 선물도 준비하고요. 남편이 떠나고 나서 5년이 지났지만 그 상처는 아직도 아물지 않았어요. 가끔 밤에 혼자 있을 때면 남편 생각이 나서 울기도 해요. 딸이 아빠가 있었으면 좋겠다고 말할 때면 가슴이 먹먹해지고요. 하지만 이제는 그 슬픔을 혼자 견디는 게 아니라 시어머니와 함께 나누고 있어요. 시어머니도 아들을 그리워하시고 저도 남편을 그리워하고 그런 마음을 서로 이해하면서 위로받고 있어요. 얼마 전에 시어머니께서 말씀하시길 아들이 하늘에서 보고 있을 텐데 엄마랑 아내가 이렇게 지내는 모습을 보면 얼마나 기뻐할까 하시더라고요. 그 말을 들으면서 정말 그럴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남편이 가장 사랑했던 두 사람이 서로를 위하고 아끼면서 지내는 모습을 보면 분명 기뻐할 거예요. 남편 없이 혼자 딸을 키우는 것은 여전히 힘들어요. 하지만 이제는 혼자가 아니라는 걸 알고 있어요. 시어머니도 저희를 위해 계시고 저도 시어머니를 위해 있고 그렇게 서로를 위하면서 살아가는 거죠. 지난주에는 딸과 함께 시어머니와 남편의 묘소에 다녀왔어요. 벌써 몇 번째인지 모르겠지만 이번에는 느낌이 좀 달랐어요. 예전에는 슬픔과 그리움만 가득했는데 이번에는 감사함도 함께 느껴졌어요. 그날 집에 돌아와서 시어머니와 함께 저녁을 준비했어요. 남편이 좋아했던 음식들로 차려놓고 세 사람이 함께 먹었죠. 예전 같으면 남편이 없다는 사실 때문에 더 슬펐을 텐데 이제는 남편이 함께 있는 것 같은 느낌이 들었어요. 며칠 전에는 시어머니께서 여행을 제안하셨어요. 같이 여행 한번 가자고 손녀딸한테 좋은 추억도 만들어주고 싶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다음 달에 제주도로 2박 3일 여행을 가기로 했어요. 딸도 할머니랑 여행 간다고 무척 좋아해요. 벌써부터 제주도에서 뭐 할지 기대하고 있어요. 시어머니도 손녀딸 좋아하는 거 다 해주고 싶다며 기대하고 계세요.
남편과 함께 여행을 갔던 기억들이 떠오르기도 하지만 이제는 그런 추억들이 슬프기만 한 건 아니에요. 그때의 행복했던 순간들을 시어머니와 딸과 함께 새롭게 만들어가는 것 같은 느낌이 들어요. 그리고 저도 시어머니께 제가 할 수 있는 방식으로 사랑을 표현하려고 노력하고 있어요. 건강 챙겨드리고 자주 안부 여쭈고 딸과 함께 시간 보내드리고 그런 작은 노력들이 모여서 진짜 가족이 되어가는 것 같아요. 어제 시어머니께서 이제 외롭지 않다고 저희들이 있어서 참 좋다고 말씀하셨어요. 그 말을 들으니까 제가 시어머니께 의미 있는 존재가 되었다는 느낌이 들어서 뿌듯했어요. 그 문자 한 통으로 시작된 이 모든 변화들이 정말 감사해요. 만약 그때 시어머니께 연락하지 않았다면 우리는 여전히 각자의 슬픔 속에서 외롭게 살고 있었을지도 몰라요. 하지만 이제는 슬픔도 기쁨도 함께 나누는 진짜 가족이 되었어요. 딸이 아빠를 기억하지 못하는 것이 가끔 안타깝기도 하지만 대신 할머니의 사랑을 듬뿍 받으며 자라고 있어요. 시어머니께서 남편의 빈자리를 어느 정도 채워주고 계시는 것 같아요. 딸에게는 아빠는 하늘에 있는 천사이고 할머니는 곁에 있는 따뜻한 사랑인 거죠. 이것이 제 이야기예요. 남편과의 사별, 그리고 시어머니와 다시 가족이 되어가는 과정. 힘들고 아픈 시간들이었지만 그 끝에는 더 깊은 사랑과 이해가 기다리고 있었어요. 제 긴 이야기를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잊지 마세요.